유진이 자신의 방에서 눈을 떴을 때 기억하는 건 텅 빈 듯한 타인의 하늘 아래 살고 있다는 사실뿐이었다. 가까스로 몸을 일으키는 유진을 보며 엄마가 걱정스레 약혼식에 오지 못한 이유를 물었다. 유진은 아무 대답 없이 고개만 떨구었다. 살아야 할 숱한 이유와 살고 있는 수많은 이유들을 잃어버린 듯 했기 때문이다. 도대체 얼마나 더 헤매야 그를 잊을 수 있는지. 이만큼 헤매고 아팠으면 이제 그만 잊혀지기도 할 텐데. 그 무엇으로도 설명할 길 없는 유진의 아픔이 눈물로 흘러내렸다. 상혁이 유진을 찾아온 건 유진이 상혁의 어머니에게 용서를 빌러왔던 다음 날이었다. 유진은 죄인의 얼굴로 상혁의 어머니를 찾아왔었다. 애초부터 유진에게는 냉랭하고 완고했던 상혁의 어머니는 그녀를 용서하지 않았다. 상혁은 용서받지 못한 죄인 신세가 되어 발길을 돌려야 했던 유진이 마음에 걸렸던 것이다. 아버지의 말씀대로 모두에게 시간이 필요한 거라면 차라리 다행이다 싶었다. 그럴 시간이 없다는, 그럴 수 없음을 상혁은 직감적으로 알아차렸다. 유진이 분명 달라지고 있었기에 상혁의 마음은 무겁기만 했다. 상혁은 10년을 하루처럼 유진을 바라보고 살았다. 하지만 유진은 언제나 하나가 아니고 둘이었다. 보이는 유진이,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유진이. 상혁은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유진이, 유진의 가슴 속에 숨어 사는 보이지 않는 그 누군가와 끝없는 힘겨루기를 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유진만을 바라보고 살아야만 했다. 그것마저도 빼앗길까봐 늘 불안해하면서. 상혁은 집에 없는 유진을 기다리기 위해 유진의 방으로 들어섰다. 성격처럼 정갈한 유진의 방을 둘러보던 상혁은 유진의 책상 앞에 앉았다. 약혼식이 무산되어 끼워주지 못한 반지를 꺼내 책상 위에 올려놓고 편지라도 써놓기 위해서. 메모지를 찾던 상혁은 유진이 낙서를 해놓은 종이를 발견했다. 그 메모지를 읽어내려가던 상혁의 얼굴이 백지장처럼 변하기 시작했다. 내가 널 본 게 정말 꿈이었을까? 난 아직도 너와 함께했던 지난날의 모든 것을 기억해. 하나도 빠짐없이. 네가 쳐주던 피아노 소리, 너와 함께 거닐던 호숫가의 저녁 노을.
네가 내 손을 잡아줄 때 입가에 번졌던 하얀 미소까지도 난 모두 기억하고 있어. 난 언제나 기도했었어. 내 가슴 속에 살아있는 너의 따뜻한 미소를 다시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첫눈이 내 소원을 들어준 것일까? 그날 대학로에 내리던 첫눈 속에서 나 혼자만 꿈을 꾼 것은 아니지. 준상아, 넌 지금 어디 있니? 지금 어디에 있는 거니? 넌 날 잊었을지 모르지만 난 그럴 수 없어. 난 널 그 어디에도 떠나보내지 않았으니까. 네가 보고 싶을 때마다 울어버리고 나면 내 안에 너는 늘 그 자리에 있곤 했으니까. 상혁은 한참 동안 움직일 수가 없었다. 언제나 뭔지 모르게 불안해하던 일이 현실로 나타나고 말았다. 유진의 집을 뛰쳐나온 상혁은 대학로로 뛰쳐나가 유진을 찾기 시작했다. 밤이 깊었는데도 대학로는 많은 사람들이 북적대고 있었다. 여기저기 길이란 길은 모두 찾아다녔다. 얼마를 찾아 헤맸을까? 그 많던 사람들이 하나둘 집으로 돌아가고 거리는 한산해지기 시작했다. 대학로가 끝나는 지점 희미한 가로등 벤치 아래 유진이 석고상처럼 앉아 있었다. 상혁은 그런 유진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자신이 유진을 찾아 헤매듯 그렇게 누군가를 찾아 헤매며 아파했을 유진의 모습이 눈에 선명하게 떠올랐다. 상혁은 자신을 애틋하고 슬픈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의식 못한 채 앉아있는 유진이 세상에 둘도 없는 바보라는 생각이 들었다. 상혁이 유진의 이름을 부르기 전까지 유진은 바보인 채로 앉아있을 수밖에 없었다. 상혁이 그녀의 이름을 불렀다.
나한테 말하지 그랬어. 나 같이 기다려줄 수 있는데.
상혁을 가만히 올려다보던 유진의 눈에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했다. 그런 바보를 안고 등을 잔잔하게 다독거리던 상혁의 눈에서도 안타까운 눈물이 흘렀다. 상혁은 가끔 그런 생각을 했다. 고등학교 시절 친구들과 어울려 산장에 놀러갔을 때, 그때 유진이가 길을 잃었을 때 유진을 찾아낸 사람이 준상이 아닌 자신이었다면 어땠을까? 자신이 먼저 유진이를 찾았다면, 그랬다면 유진이 자신을 먼저 사랑하지는 않았을까? 하지만 상혁은 그런 유진을 사랑한 걸 후회하지 않았다.
유진이 이렇게 힘들어할 때마다 옆에서 어깨를 빌려줄 사람이 자신이라는 것만으로도 상혁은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었다.
상혁아, 정말 미안해. 정말 미안해.
좀처럼 말문이 열리지 않을 것 같던 유진의 입에서 신음 같은 아픔의 소리가 새어나왔다.
준상이 그놈 참 나쁘다. 우리 유진이 마음 이렇게 아프게 하고.
그날 밤 유진은 준상의 모습을 그려놓았던 스케치북을 불에 태웠다. 준상은 불꽃 속에서도 여전히 미소 짓고 있었다. 오랫동안 간직했던 그의 모습을 태워버리고 나면 자신의 기억 속에서도 지워져 버릴 것 같았다. 무릎을 껴안고 쪼그려 앉아있는 유진의 눈가가 젖어왔다. 참아보려고 애를 썼지만 소용없었다. 목까지 차오른 아픔이 숨조차 쉴 수 없을 만큼 가슴을 짓눌렀던 것이다. 준상의 장례식 날 유진은 울지 않았다. 울어버리고 나면 정말 떠나보내야 할 것 같아서 이를 악물고 슬픔을 견디며 떠나보내지 않기 위해 몸부림쳤던 지난 시간이 아픔되어 되살아났다. 그러나 이젠 그를 떠나보내야 할 것 같았다. 네가 다시 내 앞에 나타날 수 없다는 걸 난 알아. 알면서도 널 떠나보낼 수 없었던 건 네 눈빛을 지울 수 없었기 때문이야. 지독히도 외로움에 몸을 떨며 살았던 시간 때문에 다정다감하고 자상한 네 마음을 사람들에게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고 마음껏 웃지도 않던 네 눈빛. 나마저 떠나보내면 그 캄캄한 곳에서 더 지독히 외로워할 것 같아서. 그런데 준상아, 너를 붙잡고 있는 나로 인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있어서 너를 떠나보내기로 했어. 이제 다신 너를 마음속에서 꺼내보지 않을래. 내가 너를 꺼내보지 않는다 해도 외로워하지 마. 내가 바로 너니까. 안녕, 내 사랑. 수의사 가운을 입고 있는 용국이 강아지를 보듬으며 말했다.
별일이네. 먼저 연락하게.
채린의 귀국 소식을 진숙에게 듣고 있던 용국이 의외라는 듯 고개를 갸웃거렸다. 며칠 전 채린은 유진에게 메일을 보내 프랑스에서 귀국과 함께 부티크 개장을 알려왔었다. 뿐만 아니라 조만간 깜짝 놀랄 만한 빅뉴스를 기대하라는 메시지도 보내왔다.
진숙은 채린이 프랑스 남자라도 사귀었나 보다며 천연덕스럽게 말했지만 용국은 채린에게는 별로 관심이 없는 듯 유진과 상혁의 근황을 물었다.
용국아, 그 두 사람 우리가 약혼식 해주면 어떨까? 채린이도 돌아왔고 괜찮지 않아?
용국과 진숙의 눈빛이 마주치자 두 사람은 어딘가에 전화를 걸기 시작했다. 상혁이 유진을 무작정 끌고 나와 도착을 한 곳은 춘천 제1고등학교였다. 상혁과 유진, 용국, 채린, 진숙이 함께 다닌 학교였다. 방학 중이라 운동장도 텅 비어있고 잎진 나무들은 앙상했지만 그래도 두 사람은 학교가 정겹기만 했다. 둘러보고 또 둘러봐도 옛날 그대로였다.
거기 방황하는 청춘 남녀 들립니까?
갑자기 들리는 마이크 소리에 유진이 주위를 두리번거렸다.
학교 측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오랜만에 마이크를 잡아보는 권영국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김상혁 군과 정유진 양의 못다한 약혼식을 완성하는 자리입니다. 자, 두 분 마주 보십시오. 그리고 김상혁 군 준비한 거 꺼내십시오.
용국의 말대로 상혁은 주머니에서 두 개의 반지를 꺼내들었다.
자, 김상혁 군, 어쩌면 이날을 위해 평생을 기다려왔는지도 모릅니다. 정유진 양의 손을 잡고 나머지는 두 분이 알아서 하십시오.
썰렁한 운동장에서 하는 조촐한 약혼식이지만 두 사람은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해 보였다. 그 순간만큼은. 비로소 두 사람은 서로의 손에 똑같은 반지를 끼워주었다. 예행 연습을 했던 때처럼.
유진아, 네 옆엔 언제나 내가 있다는 걸 기억해.
고마워.
오, 분위기 잡는데 신성한 학교에서 남녀 상열지사가 웬 말이더냐. 그러나 날이 날이니만큼 두 사람 서비스 차원에서 진하게 키스해라. 우리도 돈 안 내고 좋은 구경하게.
두 사람은 눈을 마주하고 쑥스런 웃음을 보이고는 방송실을 향해 달려갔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용국과 진숙은 기다렸다는 듯이 폭죽을 터뜨렸고 프랑스에서 귀국한 채린은 꽃다발을 내밀었다.
아무튼 축하해. 10년 동안 대단들 하셔.
채린이 다가와 유진의 손을 잡았다. 순간 유진은 채린의 손을 통해서 뭔가 알 수 없는 적의를 느꼈다. 정성껏 마련된 약혼 축하 케이크에 촛불이 꺼지고 모두가 테이블에 둘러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채린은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 몇 번이나 시계를 들여다보았다. 유진이 채린에게 무슨 약속이 있느냐고 물었지만 채린은 대답 대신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어 보일 따름이었다.
유진은 채린의 미소가 맘에 걸렸다. 뿐만 아니라 자신이 즐겨 틀었던 처음이라는 곡을 진숙이 틀어놓자 더더욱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 곡은 준상이 유진에게 선물했던 음반이었다. 그때 노크 소리가 들렸다. 모두들 소리가 나는 문 쪽을 바라보았고 문이 열리면서 한 남자가 들어왔다. 다음 순간 모든 사람의 호흡이 정지된 듯한 긴장감이 흘렀다. 겨울 햇살을 등에 지고 문을 열고 들어선 사람은 틀림없는 준상이었다. 모두들 벌린 입을 다물지 못했다. 너무나 똑같았다. 거기 모인 유진의 고교 동창들 모두 그 남자를 보면서 준상이가 돌아왔다고 생각했다. 유진은 자신도 모르게 자리에서 일어나 준상을 향해 가려 했다. 그러나 준상은 눈길 한번 주지 않고 유진을 지나쳐 채린에게 다가갔다. 한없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듯한 느낌으로 모두들 준상과 채린을 멍하게 바라보고 있었다.
채린아.
소리를 쫓아 고개를 돌린 유진은 숨이 멎는 듯했다.
민영씨, 왔어?
채린이 그의 팔짱을 끼며 반색을 하고 나섰다. 채린은 준상을 그대로 닮은 사람을 이민영이라고 친구들에게 소개했다. 프랑스에서 사귄 애인이라는 말도 덧붙였다. 그리고 약혼식을 마친 상혁과 유진을 가리키며 민영에게 그들을 소개했다. 특히 약혼식이라는 단어에 강세를 주어가면서 채린은 빈정거리는 말투로 그 자리에 모인 친구들을 당혹스럽게 만들었다. 민영은 상혁과 유진에게 축하한다는 말을 목례와 함께 가볍게 던졌다. 민영은 그때까지 뚫어져라 자신을 바라보는 유진의 눈빛이 어색했는지 빠르게 시선을 거뒀다. 민영과 유진의 모습을 잠시 바라보고 있던 채린의 입가에 알 수 없는 미소가 번졌다. 그리고 민영에게 안기듯 다가서며 차를 어디에 주차했는지를 물었다. 짧은 대답으로 일갈한 민영이 시계를 들여다보며 바쁜 듯 채린을 보았다. 채린은 알았다는 눈빛으로 먼저 내려가 있으라는 표정을 지어 보였다. 그때까지도 유진은 넋을 잃고 민영의 얼굴을 바라보고 있었다. 하지만 민영은 유진과 눈이 마주치자 알 수 없는 당혹감에 유진의 눈길을 피하며 짧은 인사를 끝으로 방송실을 나갔다.
젠 걸음으로 방송실을 빠져나가는 그의 모습에서 시선을 거두지 못하고 있는 유진에게 채린이 다가섰다.
많이 닮았지? 나도 놀랬어.
이민영이 준상과 많이 닮아 놀랬다는 채린의 목소리는 게임에서 승리한 사람의 목소리와 비슷했다. 그리고 마지막 굳히기를 하려는 듯 언제 결혼할 것인지를 상혁에게 물었다. 바쁜 유진이를 생각해서 내년 정도로 잡고 있다는 답을 얻은 채린은 만족한 듯 머리채를 뒤로 젖히며 과장된 몸짓으로 유진에게 다가가 웨딩드레스는 자신이 만들어주겠다고 했다. 채린이 나간 후 방송실에 남은 사람들은 유진의 눈치를 살피며 누구랄 것도 없이 숨막히는 침묵으로 일관했다.
내가 봤던 사람, 저 사람이었나 봐. 나 바보 같지?
애써 태연한 척하고 있지만 유진의 가슴은 또다시 무너지고 있었다. 준상의 모습을 태워버리며 다시는 마음속에서 꺼내보지 않겠다고 결심을 했었는데 눈으로 더듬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 나타난 것이다. 활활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도 살아남은 절대로 태워지지 않을 사람으로. 채린은 방송실을 나가 다시 한번 방송실을 되돌아보고는 의기양양하게 걸어나가 민영의 차에 올라탔다.
너희 친구들 왜 그렇게 나보고 놀라는 거야?
서울로 향하는 차 안에서 민영이 채린에게 물었다.
어? 그거. 내가 남자친구 데리고 간 게 처음이라 그러는 거야.
그래? 그 말 정말이야?
채린은 턱을 약간 들어 자신의 말을 믿어주는 민영을 보며 안도의 웃음을 지어 보였다.
오늘 프레젠테이션 잘해야 해. 그쪽 분위기 심상치 않아서 잘못했다가는 모두 도로아미 타불이야. 알지?
정아가 바쁘게 움직이며 도면을 챙기는 유진에게 말했다. 이사가 아니꼽게 굴면 자기를 부르라는 말을 덧붙이는 정아의 목소리에는 유진에 대한 깊은 신뢰와 사랑이 묻어 있었다. 유진은 고개를 끄덕이고는 도면들을 챙겨 들고 사무실을 나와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다. 버스에 오른 유진은 비어있는 맨 뒷자리에 시선을 고정시켰다. 처음 준상을 만났던 그날이 떠올랐다. 그 자리, 자신의 옆자리, 준상이 앉아있었던 자리. 그러나 유진은 차마 그 자리로 갈 수 없었다. 앞에 있는 빈 자리로 발걸음을 옮겼지만 유진은 이내 고개를 돌려 뒷자리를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준상이 꼭 그 자리에 앉아있을 것만 같았기 때문이다. 춘천 제1고등학교에서 친구들이 마련해준 약혼식을 마치고 돌아온 유진은 얼마 동안 말을 잃어버린 듯 했다. 누구를 만나도 누구와 이야기를 나누어도 모두가 허공에 흩어지는 말들 같았다. 그날 학교에서 보았던 그 사람, 그가 정말 준상이 아니었단 말인가. 준상이었다면 자신의 눈길을 그렇게 외면할 이유가 없었다. 준상이 아니다. 그저 그를 많이 닮은 사람일 뿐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잊어버리기엔 너무나 닮았다. 그의 입가에 흐르던 미소. 유진을 바라보던 준상의 얼굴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미소가 두 사람의 미소는 아닐 것이다. 그는 준상이와 너무도 똑같았다. 유진은 핸드폰을 꺼내들었다. 상혁에게 전화를 걸었다. 자신 때문에 쓸데없는 생각으로 힘들어할 상혁이 걱정되었기 때문이다. 괜찮다는 말을 하고 싶었다. 그래야만 할 것 같았다. 꼭 그래야만. 전화를 받은 상혁은 그래도 미심쩍은 듯 재차 정말 괜찮은지를 물었다. 상혁은 믿고 싶었다. 정말 괜찮다는 유진의 말을 믿고 싶었다. 유진의 목소리는 명랑했다. 비록 그것이 지어낸 목소리라고 해도 상혁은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놓였다.